제목, 연애 잘하는 법 성공적인 관계를 위한 오 가지 팁. 일. 자신감 갖기. 먼저 자신을 사랑하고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신감은 매력의 핵심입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길 때 상대방도 당신을 소중히 여깁니다. 이. 진심으로 대화하기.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진심으로 공감하세요. 대화는 관계를 깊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삼. 작은 행동으로 마음 표현하기. 말뿐 아니라 작은 행동으로 상대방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세요. 예를 들어 상대방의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하거나 특별한 날을 기억해보세요. 사. 상대방의 공간과 자유 존중하기. 관계가 깊어질수록 개인의 공간도 중요합니다. 서로를 너무 얽매이게 하지 말고 각자의 시간을 존중하세요. 오. 끊임없이 노력하기. 연애는 단순히 시작이 아닌 지속적인 노력의 과정입니다. 서로를 위한 작은 배려와 성장을 멈추지 마세요. 마무리 멘트. 좋은 연애는 완벽한 사람이 아닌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겁니다. 오늘부터 요 가지 팁을 실천해보세요.